자, 초보분들 스케일 연습하실 때요, 오 번 줄, 육 번 줄 칠 때 뭔가 박자가 안 맞고 소리가 안 나고 뭔가가 불편한 느낌이 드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스케일 연습의 핵심은 정확하고 깨끗한 소리를 내는 거거든요. 자, 오 번 줄에서 일 번 줄로 향할 때는요, 굳이 특별한 손의 움직임이 필요가 없어요. 하지만 오 번 줄 올라오고 육 번 줄 갈 때, 특히 솔 치고 파 칠 때는요, 자, 손목을 떨어뜨리면서 가셔야 됩니다. 이 과정이 없으면요, 바로 파를 치기가 힘들어져요. 그러면 무리하게, 자기도 알거든요. 치다 보면 무리하게 손을 움직인다고 한다든지, 예, 마음이 급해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소리가 버벅거리고 정확하게 나지가 않는데요. 자, 어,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 도, 시까지 쳤습니다. 라 치실 때 개방현이거든요. 라는 도, 시, 라 할 때, 그죠? 손을 밑으로 내려주십니다. 도, 시, 라, 도, 시, 라. 연습을 이렇게 하세요. 도, 시, 라, 도, 시, 라, 도, 시, 라. 그 다음에 도, 시, 라 다음에, 그죠? 솔, 그리고 파. 손목을 내리는 순간 솔과 파가 손가락 삼 번과 일 번이 자기 플랫에 가 있습니다. 그냥 도, 시, 라 칠 때 손 내립니다. 그리고 솔, 파 치죠. 마찬가지로 파, 솔, 라 할 때 다시 돌아오죠. 그죠? 시, 도가 됩니다. 도, 시, 라 할 때 내리고 솔, 파, 미, 파, 솔, 라 칠 때 손목 다시 올리고 시, 도. 아시겠죠?